안녕하세요, 배우 현우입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김성경입니다.
네, 저희는 작품 촬영과 컨텐츠 촬영을 많이 하다 보니까 또 향에 예민하기도 한데요. 최근에 향 제품들을 사용하면서 좋은 피드백을 많이 받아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저희가 자주 사용하는 제품들이 있죠.
바로 라쿰의 멀티 퍼퓸과 퍼퓸 핸드크림입니다.
네, 우선 멀티퍼퓸 종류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멀티퍼퓸 로맨틱 브라운 포유입니다.
로맨틱 브라운 포유 같은 경우는 씁쓸한 타바코와 진득한 바닐라가 어우러진 향으로 담배와 위스키 한 잔이 생각나는 향인데요.
네, 우디한 계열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부드럽기만 할 수도 있는 바닐라 향을 tobacco와 우드가 잡아주면서 섹시한 느낌까지 들더라고요.
다음은 멀티 퍼퓸 Slow Grey Forest 소개해드릴게요.
네, 이 제품은 톡 쏘면서도 신선한 느낌 때문에 안개가 낀 숲을 연상시키게 하는 그런 향입니다.
차분하면서도 릴렉스가 되는 향이라 룸 스프레이로 사용하기도 정말 좋고 편안한 relaxing을 주는 제품입니다. 이제 다음은 라쿰의 퍼퓸 핸드크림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저희는 촬영 현장에서 손만 타이트하게 촬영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핸드 케어가 필수인데요. 저 같은 경우는 자기 전에 핸드크림을 정말 듬뿍 바르고 자는 편이고 화장실을 다녀오거나 건조할 때도 굉장히 많이 발라주는 편입니다.
네, 저도 많이 건조한 편이라서 정말 자주 사용하는데 우선 스트로베리 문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플로럴한 향과 딸기향이 조합되면서 러블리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어 제가 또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 향인데요. 네, 그렇다고 너무 달거나 상큼하기만 하지 않아서 좋고 제형 자체가 흡수가 너무 잘 돼서 끈적거림도 하나도 없더라고요.
다음은 Slow Grey Forest인데 앞서 보여드렸던 멀티 퍼퓸에도 이 향이 있었죠? 어, Strawberry Moon 같은 경우는 실버 패키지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Slow Grey Forest 같은 경우는 블랙 패키지로 패키징이 되어 있습니다.
네, 저는 스트로베리 문과 슬로우 그레이 포레스트의 다른 매력을 커플분들께서 사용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남성분은 슬로우 그레이 포레스트를, 여자분들은 이 스트로베리 문을 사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선물하기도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대라 더욱 추천드려요.
네, 오늘은 저희가 라쿰의 멀티 퍼퓸과 퍼퓸 핸드크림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네, 세계적인 글로벌 향료사의 내추럴 원료로 전문 조향사가 직접 조합한 고급 향료만을 사용하는데요.
향 부향률이 좋아서 오래 지속되는 편이고 감각적이고 고급스러운 무드의 브랜드라 여러분들께서 라쿰의 제품을 꼭 만나보시기를 추천해드립니다. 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제품과 새로운 경험들로 인사드릴게요. 안녕!